잘 아는 말씀인데 잘 몰라요. 제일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사탄, 마귀, 이 귀신이 이게 어떻게 역사하느냐라는 걸 잘 몰라요. 네, 이 사단, 마귀, 귀신은 조금 애단이 설명했지만 보면은 어떻게 역사하냐면은 이게 종교를 통해서 굉장히 역사해요. 그래서 우상 종교를 만들어 많은 사람들을 우상 숭배합니다. 이 마귀는 뭐 하냐면요, 이게 문화로 파고 들어와가지고 문화 예술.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을 이 우상 문화 그리고 멸망 이 문화에 빠져가지고 정신 문제 오도록 만들어요. 그리고 또 이 사단은 뭘 하냐면 교육 파트에 들어가가지고 교육 파트에 들어가서 자꾸 이게 멸망받도록 틀린 거 막 시킨단 말이에요. 이 멸망받을 교육을 시키죠. 그래서 아까 이제 교육이 하는 예를 들 때는 이 공산당 예를 들었잖아요. 공산당. 이 공산당이 아이들 뭐냐면 미군 세워놓고 막 목 찌르기, 배 찌르기 막 이런 거 시킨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국이 주적이라고 막 시키고 그러죠. 우리나라에 토마스 선교사가 왔잖아요. 대동강을 해서 저 평양에 왔잖아요. 그때도 이게 뭘 했냐면은 지금도 평양 가면 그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냐면 간첩이 들어 교육시켜. 아니 걔네들이 통상무역하러 온 거지. 간첩이 뭐하러 프랑스 배가 여기까지 와. 틀리게 교육시켜가지고 사람들을 세뇌시킨다. 그래서 이 우상 집안에, 우상 숭배하는 집안에 있던 사람들은 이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천주교 집안이다. 마리아에게 그 독고상에다가 맨날 절하는 거지. 우상 문화에 빠져 맨날. 그리고 또 사단은 뭐 하냐면 자꾸 사람들을 실패시켜요. 뭐냐면은 이게 자존감을 자꾸 떨어뜨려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보면은 뭐 하냐면 안 될 이유를 100가지도 더 하는 거예요.
안됨, 못함, 부정적인 게 꽉 찌들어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이 이제 숙제인 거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니 마귀가 뚫다고 여러분의 집에 나타나면 누가 속냐고요. 근데 이 마귀는 그렇게 안 나타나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들이 있어요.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이 뭐냐면은 필요한 걸 해야 되는데 필요한 걸 안 해요. 그게 제일 짜증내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필요한 걸 해라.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가치 없는 거 하지 말고, 꽂힌 거 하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하지 말고, 아, 하고 싶은 거. 저희 아침에 동양화를 보다가 우리나라에 로스쿨이 22개 학교가 있어요. 대학원, 예, 법조인들. 그 중에 하나가 꼴등하는 대학이에요. 꼴등. 안타깝게도 원광대학. 합격률이 22%. 서울에는 88%인데, 서울대는. 보통 70% 되는데. 근데 시험 보는 인원수가 벌써 비슷해졌어요. 서울대 같은 데는 정원이 150명에서 300명이에요. 많아요. 서울에 있는 대학교는 100명씩 되는데, 그 원광대는 40명밖에 안 되는데, 시험 보는 숫자가 하도 많이 떨어지니까 비슷해졌어요. 이게. 그러다 보면서 지방대인데도 영남대는 60%가 넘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데보다 더 잘 붙어. 그 말은 뭐냐면요. 그 학교가 어떻게 교육을 잘하고 있냐, 그게 뭐냐면은 영향을 준다는 거죠. 교수진이나 학교나 이런 그게. 뭐냐면 그게 그 학교의 대학원의 분위기라는 거예요. 분위기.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 여건, 이런 것들이 그 학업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합격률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마귀가 나를 어떻게 공격하냐, 이거를 봐야 돼요. 우리 가정에 어떻게 공격하냐, 이걸 봐야 돼요. 이거를 못 보면은 신앙생활을 정말 많이 하는데도 다 속아요. 다 속아. 그거 막 내가 이제까지 살았는데 내가 왜 살았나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어요. 뭐 후배한테도, 교인들한테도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또 왜 그러냐면요. 필요 없는 걸 계속해서 그래요. 필요 없는 걸. 필요한 걸 하는 게 아니라. 거기 토요일에 기도해야 하던 내가 사모한테 짜증냈다. 찬양도 하고 근데 찬양해야지 왜 저 뒤에 가서 저거 컴퓨터 좀 망가졌나 봐. 그러니까 이게 막 신경이 쓰였나 봐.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는 돼요. 그런데 찬양 다 끝나고 해도 상관없어. 사단이 그거를 건든다니까. 뭐 내가 사모를 욕하는 게 아니라 사모가 저 정도면은 뭐 성도들은 뭐 오죽하겠냐는 거예요. 목사 후배가 전화 왔다니까.
아는 목사가 자기를 무시하고 전화도 전화도 안 받고. 뭐냐면 저거 내가 그랬어요. 때리채. 아니 노예 일하는데 그걸 뭐라고 그걸 하고 앉아있냐. 때려쳐라. 하지마. 그리고 담궈. 그 노회장한테 얘기해가지고 저 인간 때문에 못 해먹겠다고 때려치라고. 저 인간 욕먹으라고. 교단도 다른 데서 왔어요. 나 같으면 가서 한마디 하거든요. 지금. <laughs> 내 예전에 내 친구도 깡패도 좀 있는데 와서 한번 교회에서 한번 담궈버린다고 조심하라고. 살짝 위협도 하거든요. 저는 이게 열받으면은 그다음부터 치밀하게 준비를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고 붙었다 이거. 얼마 전에 목사님 그 비서랑 한번 붙었다. 저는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이게 애들이랑 돌아다니고 그래가지고 싸운다면 어떻게 싸워야 되는 줄 알아요. 근데 엄청 안 싸워요. 안 싸우고 화도 잘 안 낸다. 왜냐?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그러고 나면 설교를 어떻게 해요? 설교를 해야 돼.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해요? 선을 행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데 내가 싸울 거 다 싸우고 화낼 거 다 화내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마귀는 어떻게 하냐면 육을 들어와요. 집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에 들어와 있다니까요. 마음에 들어와 있어요. 왜 이거 쫓아내야 돼요? 제가 하는 사역이 이거라니까요. 뭐 윤석열 얘기하는 사람들이 막 어떻게 윤석열이랑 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야. 나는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돼. 너무 이해가 안 돼. 왜 이해가 안 되냐? 솔직히 저는 잘 몰라요. 이재명의 기사도 잘 모르고 윤석열 기사도 잘 몰라요. 그냥 지나가면 한번 조금 보는데 잘 보지도 않아. 왜 안 보냐? 마귀가 하는 짓이 뭐 다 똑같이. 대통령 건들고 제1야당, 제2야당 건드려가지고 이 나라를 멸망에 빠뜨리는 사단이 똑같은 건데 내가 거기에 내가 열내고 화내고 짜증내는 이유가 뭐가 있어? 그리고 짜증내고 뭐가 있어? 마귀가 하는 짓인데. 그래서 다른 일꾼들, 교회가 정신 차리고 성도들이 영적 싸움하고 자기 현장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그래야지 이 나라가 바로 서지. 아무리 여러분들 정치를 잘한다 해서 정치 잘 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친구는 가게 하는 친구인데 만날 때마다 욕해요. 만날 때마다. 참, 옷 파는데 옷이나 더 많이 팔 생각해라. 좀 제발. 마누라는 속 터져 죽는데 애들은 속 터져 죽는데 그거 왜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쫓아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가 해야 될 말씀, 내가 해야 될 기도, 내가 해야 될 사명 전도잖아요. 요거 못하도록 여러분 집안을 나락의 분위기로 만든다니까요. 쓸데없는데 마음 빠져가지고 그거 열심히 하게 해요.
우리 아들 게임 몇 개 시켜놨더니 그랬더니 꽤 막 난리 났어요. <laughs> 그래서 숙제는 했어. 대답을 안 해. <laughs> 그래서 얘 마음과 생각을 빼앗는 거 있잖아요. 그거 바꿔주는 거죠. 여러분들이 내 마음의 생각에 마귀가 와 있어요. 귀신이 와 있어요. 그래서 뭐 하냐면은 붙잡아야 될 말씀, 해야 될 기도, 해야 될 사명, 도전해야 될 거 못하고 쓸데없는 거 막 생명 걸게 만들어. 불필요한 걸 각각하게 만든다. 그건 저는 맨날 사역하는 게 그거예요. 제발 집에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라. 회사의 분위기. 아니 내가 그만둘 회사를 뭐하러 그렇게 신경 써요? 내가 기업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기업 만드는데 잠깐 필요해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인 거지. 내가 뭐하러 거기에 뭐 머리 아프고 골머리 아프고 그게 뭐예요? 그게 뭐 할 일 없이 그런 걸 해요. 그렇잖아요. 아니 이 집에 꼭 필요한 거 해야지. 그 저는 어떻게 하냐. 이 뭐 회사에서 사회에서 뭐 이렇게 열받잖아요. 결론을 딱 그래서 말씀 준다. 그래서 기도해야 돼. 그래서 전도해서 교회가 살고 내가 살고 교회 살면 경제고 뭐고 다 해결돼. 그래서 항상 결론은 똑같아요. 여기. 여러분 여기다 뭐 하면 돼요? 돈 되는 거 하세요. 돈 안 되는 짓 하지 말고. 돈 쓰는 데 신경 쓰지 말고 돈 버는 걸 하나요. 돈 되는 거 하나요. 그리고 애들한테도 야, 돈 되는 거 해. 결혼, 가정, 때 모든 거 다 필요한 거래. 취미에 생명 걸지 말고 요거에 응답 받아서 취미를 하는 거야. 사람들 보면은 취미를 생명 걸고 이거는 네, 못할 것 같아. 그게 마귀한테 속는 거예요. 제가 운동을 계속 다녔는데 이 목사님들도 굉장히 이기적이거든요. 축구는 공격도 있고 수비도 있고, 근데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골 넣으려고 와. 그러니까 이게 뭐 재미없어서 맨날 가서 수비하다가 골키퍼 보다가 요즘 안 가잖아요. 왜냐, 이기적인 목사랑 놀면 안 돼요. 그래서 나보다 숫자가 막 적은 사람들이랑은 안 놀기로 했어요. 안 놀기로 했어요. 왜냐, 전혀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돼요. 그게 뭐냐면 되는 사람 만나요. 복된 사람 만나요. 배울 거 있는 사람 만나요. 싹 정리를 해. 왜? 정리를 해야 붙잡을 수 있어요. 내 손에 있는 걸 이걸 버려야 붙잡을 수 있다. 안 버리잖아요. 상처 안 버리고 내 쓸데없는 생각 막 또 맨날 그 한다니까요. 내 마음속에 생각도 이 더러운 사단아 주 예수님을 결박.
이 내 마음속에 들어온 게 이 더러운 사단아 주 예수님 결박. 하나님 할 거 하고 인도받고 인도받고 해달라고. 이거로 계속 집중시키는 거예요. 뭐 원망 들어온다. 이거 원망 왜 하냐. 이거 하면 되는데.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이 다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사울에게 3,000명이 있는데 블레셋에서 마병만 3,000명에다가 그리고 병거만 3만에다가 그리고 백성은 무수히 많다. 근데 지금 이 3,000명이 여기서도 늦게 와가지고 600명으로 줄었는데 둘이 붙은 거예요. 어떻게 붙었냐? 붙었어. 이겼잖아. 이걸 통해서 뭐냐면 새벽 예배 때 말씀하다가 묵상에서 나온 부분인데 우리는 뭐냐면요. 항상 여러분들이 속는 게 이거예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 불가능한 걸 놓고 기도하고 인도받으라고 하나님이 기도하라는 것이지. 가능한 거는 그냥 하세요. 가능한데 뭐하러 그거를 저걸 해요. 불가능한 거 기도. 이런 불가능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요번에 다음에 갈 때는 건물을 지어야 돼요. 땅을 사야 돼요, 하나님. 아무리 통박 계산해봤자 3배는 부흥돼야 이걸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3배 부흥될 만큼 내가 말씀을 기도할게요. 내가 목사인데 뭐 돈 벌러 가겠어요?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투자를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성도들과 또 나눠서 같이 하고. 그러면 여러분 개인 인생 가정에 모든 게 응답 온다니까. 뭐 미래로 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에 걸려가지고 맨날 치지고 먹고 싸우고 갈등하고 있으면은 인생 70, 80 중대 되면 내가 뭐야. 항상 계속 든다. 남겨줄 것도 없고 할 것도 없고 뭐 했냐고. 맨날 싸우다 왔어요. 맨날 갈등하다 왔어요. 목사님 죽일 놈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 <laughs> 다 죽이고 왔어요. <laughs> 착하고 충성된 종. 그러잖아요. 친구 후배가 목사 열받게 한다. 그냥 담고 칼로 가서 찍었냐. 아, 형 그게 아니고. 정신 차려 임마. 야, 교인 16명, 열 몇 명인 교회도 그냥 전세긴 한데 다른 사람보다 여건이 좋은데 밥이 넘어가냐? 야, 너 유학까지 갔다 왔지. 유학파가 17명 하는데 얼마나 개무시하겠냐. <laughs> 안 그래?
맞네. 똑똑한 친구예요. 내가 셀이 박아도 알아듣는 친구는, 후배는 똑똑한 친구라. 고시 공부하다가 막 저기 옛날 대우전자 거기 다니다가 때려쳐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신학을 제대로 해야 돼. 미국 건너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온 친구. 갈 때도 연락하고 올 때도 교회도 딱 봐서 어떻게 하냐. 월급 제대로 안 줄 것 같으니까 월급 많아주는 교회로 다녔어요. 교단 초월해서. 개척은 또 어디냐? 침례교회. 왜 했냐? 1억 주면 개척한다고 그거를 공고를 보고 신청해서 했어요. 대단하다. <laughs> 너 같은 사람 처음 봤다. <laughs> 내 인생에 처음 봤다. 그래서 개척할 때 내가 바로 갔잖아요. 그 도로. 그러니까 50평이었더라고요. 형 건물 살까? 사지 마. <laughs> 돈 안 되게 생겼다. 사지 마. 근데 뭐냐면요. 이제 가정도 이제 많이 되고 이제 교회도 조금 힘을 얻으니까 이제 엄한 데서 열받게 하는 거예요. 엄한 데서. 그거 엄한 데서 열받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그거를 정리하고 하던 거 더 집중하면 돼요. 여러분 보다니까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해야 될 일, 인도받아야 될 일, 집중하지 못하도록 계속 마음과 생각과 집에서 흔드는데 거기서 맨날 흔들리면 어떻게 해요? 하는 거 해야지. 인도받아도 인도받아야. 근데 여러분 후대들도 다 해보라니까요. 운동하러 왔다가 우리 아들, 딸이 막 레슬링을 하고 있어, 길바닥에서. <laughs> 그거 하면 안 돼. 약 올리는 놈 있고, 목 조르는 놈 있고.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는데, 싸우고 하는데 속지 말라. 귀신은 어떻게 하냐. 교묘하게 여러분 가정에 뿌리내려요. 여러분 마음속에 실패의식과 상처에 딱 묶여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털을 딱 잡아가지고 어떻게 되냐. 포기 상태가 돼요. 포기했다니까요. 왜? 불가능하니까. <laughs> 왜 나는 항상 불가능한 게 좋더라고요. 기도할 때. 그 의제장이 교회 1,000만 원 가지고 이거 얻었다고 할 때도 불가능한 게임이다. 나는 그게 좋더라고. 왜 그러냐? 그래야지 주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 내가 가능성 있는 걸 하잖아요. 자랑할 게 없어요. 나 자랑해요. 그러니까 또 우리는 여기 재개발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재개발이 나갈 때는 불가능한 걸 한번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반드시 체험해서 후대들한테 유산을 물려줘요. 그래서 싸울 시간 없어요.
목사님 욕할 시간이 없다니까요. 남 뭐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승리하는 귀한 또 일꾼들, 후대들에게 바르게 가르치는 선생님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 사역에도 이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서 출동해서 마귀 역사라고 바알세불이라고 귀신의 힘을 얻어왔다고 방해하는데 하나님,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하는 일에 또 가는 일에 또 우리 후대들의 앞길에 당연히 방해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고 영안을 뜨게 하여 주셔서 기도할 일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도전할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원하시는 일에 헌신하고 쓰임받는 귀한 제자들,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사단이 뛸뛰고 날뛰고 있는데 하나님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 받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사랑하는 성도들, 또 우리 부모들, 하나님 우리 교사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후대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귀신의 역사, 사단의 역사, 이 마귀의 역사를 알고 누리는 영적 충만한, 성령으로 충만한, 믿음으로 충만한 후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